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능 시험을 이틀 앞두고 학교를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구의 한 고등학교에서 다섯 명이 확진됐고 영남대 음대와 김천대학교발 확진자도 추가됐습니다.
네, 이들 대부분은 수도권 등 다른 지역에서 유입된 연쇄 감염 사례입니다. 박영훈 기자입니다.
대구시 남구에 있는 이 고등학교에서는 학생 세 명이 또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아 확진자는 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서울 확진자가 다녀간 영남대 음대와 경주 음악연습실을 고리로 한 N차 감염입니다. 다행히 학생과 교직원 등 천이백여 명은 진단검사에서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늘 대구의 신규 확진자 열한 명 모두 다른 지역에서 유입된 감염 사례입니다. 수성구 확진자 두 명은 제주도에서 지역을 방문한 확진자의 접촉자고 달성군 확진자 세 명도 인천 확진자 가족의 접촉자입니다. 또 북구와 달서구에서 발생한 확진자 세 명도 서울 확진자에 의한 N차 감염입니다. 특히 일상생활 속에서 다른 지역 확진자로 인한 추가 전파가 이어지고 있고 영남대 음대와 경주음악연습실발 연쇄 감염도 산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접촉자는 대부분 외부인 접촉입니다. 주로 외부에서 접촉해서 지역에 전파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은 가족 이외에 사적 모임은 가능하면 좀 자제를 해주시도록.
경북은 경주에서 영남대 음대발 확진자 두 명이 추가된 것을 비롯해 김천과 문경에서 한 명씩 양성 판정을 받아 모두 네 명의 확진자가 늘었습니다. TBC 박영훈입니다.